네, 안녕하세요. 이삭입니다. 저녁에 잠시 이 뿌리, 난초 뿌리가 이렇게 곳곳에 올라온, 화분 위로 올라온 것들이 있어서 조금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난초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멋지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신화도 잘 달았고요. 이 친구는 제가 지금 약 거의 한 3년여를 지금 산에서 생강촉을 지금 산반을 생강촉을 만나서 키우기 시작해서 지금 거의 3년을 배양했습니다. 지금 연수가 지날수록 뿌리가 점점 굵어지죠. 거의 지금 우둔가락입니다. 아주 좋죠. 저는 이 바크에다 심는데요. 바크로 지금 난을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거의 바크에다가 그대로 재배하는 바크와 희석된 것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의 요점은 이 녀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, 이 녀석이 처음에 산에서 산채될 때 생강근으로 떼장을 뜯는데, 산에서 산채가 될 때 약 한 1cm가 넘게 산반이 들어와 있었습니다. 산반이 한 요 정도. 그래서 아유, 이거 멋진 개체가 되겠구나 그랬는데, 2년 3년을 이렇게 배양하면서 산반은 이렇게 끝에만 살짝 남고 보시면은 없죠. 산반이.
이렇게 보시면은 다 똑같습니다. 산반이 살짝 끝에만 남고 잎에 없는 부위들이 이제 보이는 부분이 있고 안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 산반이 어디로 갔을까요? 산반은 꽃에 나올 겁니다. 꽃에서 멋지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제가 이게 화분 우회로 이렇게 돌출된 이 난초 뿌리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오늘 뿌리와 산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이 친구를 벌써 3년이 이제 넘어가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. 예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